존경하는 대전 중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황운하입니다. 올여름은 유난히 덥고 힘들었습니다. 곳곳에서 수해 피해가 발생했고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온 국민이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고통을 겪으신 모든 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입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정을 나누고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들도 돌아보는 따뜻한 추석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도 국회에서 민생을 더 넓게 더 두텁게 지원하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행복이 넘치는 대전 중구를 위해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밝은 보름달을 마음에 걸어두고 행복한 연휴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해인 수녀님의 달빛 기도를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너도 나도 집을 향한 그리움으로 둥근 달이 되는 한가위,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는 눈길이 달빛처럼 순하고 부드럽기를, 우리의 삶이 욕심의 어둠을 걷어내 좀 더 환해지기를, 모난 미움과 편견을 버리고 좀 더 둥그러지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하려니 하늘보다 내 마음에 고운 달이 먼저 뜹니다. 한가위 달을 마음에 걸어두고 당신도 내내 행복하세요. 둥글게. 감사합니다.